우선 저지 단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법칙의 관문인데 파괴된 문 던전을 모두 깨야 다음 층으로 갈 수 있고, 파괴된 문에 입장하게 되면 문 전체에 5분의 제한시간이 걸립니다. 제한시간 내에 4개의 파괴된 문을 깨지 못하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파괴된 문 던전은 4파티가 전부 입장하면 되고, 보스를 처음 만날 때 보스에게 검은 영혼이 들어가고 영혼이 들어간 개수가 적은 파티부터 순서대로 보스를 잡으면 됩니다. 영혼의 개수는 1개부터 4개까지 있고, 만약 보스 잡는 순서를 틀렸을 경우 보스가 다시 체력 100%로 부활합니다. 각 파티에서 보스에게 영혼이 몇 개 들어갔는지 채팅으로 알려주면서 하면 쉽게 깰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성의 관문입니다. 몽환의 새벽 던전을 깨면 다음 층으로 갈 수 있고, 한 파티가 몽환의 새벽 던전에 입장해야 아래쪽에 있는 던전에 입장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던전을 깰 때마다 몽환의 새벽 파티에 공격력 버프가 걸리며 몽환의 새벽 던전 보스가 가장 체력이 많기 때문에 강한 파티가 몽환의 새벽 던전에 입장하고 나머지 세 파티가 아래에 있는 던전에 입장하면 됩니다. 몽환의 새벽 파티는 아래에 있는 던전을 모두 깼을 때 각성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고난의 관문 1구역입니다. 기억의 파편, 파편의 기억 던전을 깨면 고난의 관문 2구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강한 두 파티가 기억의 파편, 파편의 기억 던전에 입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난의 거울 던전은 5분의 제한시간이 있고 제한시간 내에 깨지 못하면 고난의 관문 1구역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고난의 거울 리스폰 시간은 3분입니다. 저지의 마지막인 고난의 관문 2구역입니다. 무형의 관문 던전을 깨야 토벌 단계로 이동할 수 있고, 파편과 기억 던전을 클리어한 파티가 그대로 무형의 관문에 입장하면 됩니다. 고난의 거울 던전을 클리어한 파티는 그대로 환영의 성과 성의 환영 던전에 입장하면 되는데, 환영의 성과 성의 환영 던전을 클리어하면 연결된 무형의 관문 던전에 공격력 버프가 걸리고 공격력 버프가 두 번까지 중첩되기 때문에 성과 환영 던전을 반복해서 깨주면 됩니다. 굳이 무형의 관문 그로기 타이밍과 맞춰서 깰 필요는 없습니다. 공격력 버프 상태는 체력바 아래 보라색 게이지가 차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고난의 관문 1구역에 있는 고난의 거울이 리스폰되기 때문에 고난의 거울이 리스폰되면 성과 환영 던전을 도는 파티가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 다음은 토벌 단계입니다. 그냥 들어가서 깨면 됩니다. 모든 던전이 동일하고 깨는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무의식의 관 4개를 다 깨면 다음 phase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는 무의식의 관과 의식의 관이 나오는데 의식의 관에 입장해야 무의식의 관 던전에 입장 가능하고 무의식의 관 던전을 클리어하면 의식의 관 던전에 그로기 타임이 주어지기 때문에 강한 파티가 의식의 관 던전에 입장하고 나머지 파티가 무의식의 관 던전에 입장하면 됩니다. 변형된 무의식의 관 던전의 리스폰 시간은 2분입니다. 의식의 관 던전을 전부 클리어하면 다음 phase로 넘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진정한 의식의 관과 무의식의 관이 나오는데 진정한 의식의 관에 들어가 시로코를 만나야 무의식의 관에 입장 가능합니다. 세 개의 진정한 의식의 관 던전에 나오는 시로코는 체력을 공유합니다. 시로코는 그로기가 아니면 딜하기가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버티는 느낌으로 힐 또는 무적기가 많은 파티가 처음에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무의식의 관이 열리면 세 파티가 각각 하나씩 맡아서 들어갑니다. 첫 번째로 부정 던전은 저지 단계의 고난의 거울과 똑같은 역할입니다. 5분의 제한 시간이 있고 제한 시간 동안 깨지 못하면 토벌 첫 번째 단계로 돌아갑니다. 부정 던전을 깬 파티는 바로 진정한 의식의 관 던전에 입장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억압 던전은 두 번을 깨야 첫 번째 그로기 조건인 공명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던전 자체가 넓고 보스 위치가 랜덤이라 가장 강한 파티가 들어가서 빠르게 두 번 클리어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을 깨고 공명 상태가 되면 의식의 관 던전에 입장하면 됩니다. 망각 던전은 공명 상태일 때 던전을 깨게 되면 시로코가 그로기 상태에 빠집니다. 그래서 보스를 잡지 말고 대기하다가 공명 상태가 되면 억압 파티가 의식의 관 보스방에 들어간 것을 확인한 후 던전을 깨면 됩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세 파티가 동시에 시로코 그로기 딜타임을 가지게 됩니다. 그로기 딜타임이 끝나면 자동으로 의식의 관에서 나와지고 의식의 관에 입장한 파티는 100초 동안 잠식 상태에 빠지기 때문에 망각 던전을 깬 파티가 의식의 관에 입장하고 나머지 파티가 무의식의 관 던전에 입장해 똑같이 진행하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틀린 점이나 새로운 정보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